마포비즈플라자는 자금 및 정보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창업자들에게 다양한 지원을 하고자 구와 서강대학교 창업지원단이 함께 운영하고 있는데요. 마포비즈플라자에서 우수한 창업 아이템을 보유한 창업가를 모집해 창업 기회를 제공합니다. 마포비즈플라자가 지난 십팔 일까지 참신한 아이디어를 보유하고 성공 창업을 실현할 창업가를 모집했습니다. 이번 모집에서 일 인 창조기업 네 개 기업, 시니어 창업가 세 개 기업, 총 일곱 개 입주기업을 선정하는데요. 이 가운데 일 인 창조기업 두 개와 시니어 창업가 한 개는 여성 창업가로 선발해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일 차 서류 심사와 이 차 면접 심사를 거쳐 심사 기준에 따른 평가 고득점자 순으로 최종 합격자를 뽑게 되며 주요 심사 기준은 아이템 참신성 및 사업계획 충실성, 상품화 가능성 등이 해당됩니다. 입주기업으로 선정되면 사무공간과 편의시설 무상 제공, 창업교육, 전문가 멘토링 등 창업에 필요한 혜택과 기회가 주어집니다. 마포구는 앞으로도 창업에 유익한 맞춤형 지원을 통해 창업을 바라는 구민들이 성공 창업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